大家请慢用. <laughs> 소고기국을 좀 끓였어요.
谢谢李老板的这个
哎，陈梅辛苦了。
辛苦什么妈妈多吃点啊。
那陈梅是美食家。
어머님은 이렇게 항상 기분 좋은 칭찬을 해주십니다. 저희 가족은 점심을 먹고 영화관으로 향했습니다. 한국에 계신 저희 엄마가 선물해주신 천연염색 티셔츠를 입으셨어요. 미리 예매해둔 표를 찾고 팝콘도 빠질 수 없겠죠?
太满了，那好，别掉了。
여기는 오강에서 제일 큰 영화관이고요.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딸내미는 벌써 팝콘 흡입을 시작했네요. 조금 늦게 도착해서 불이 벌써 꺼져 있었어요. 얼른 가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의자가 유료로 사용하는 안마의자라서 어머님 영화 보시는 내내 안마를 시켜드렸습니다.
끝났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태호입니다. 호수예요. 굉장히 큰 호수입니다. 이 영화관은 태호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좀 오는 사람들이 적습니다. 상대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네, 저희는 이제 쇼핑몰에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완샹후이에 가겠습니다. 샤브샤브 먹으러 갈 거예요. 완샹후이. 중국의 쇼핑몰 아래쪽에는 보통 이렇게 세차하고 정비하는 곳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초록색 간판이 전기차예요. 전기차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니, 지하 입구로 들어오자마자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 뭐지? 네, 여기는 저희 오강에서 제일 사람들이 많은 쇼핑몰입니다. 아, 어머님 휴대폰을 잃어버리셔서 해프닝이 좀 있었지만 알고 보니 차에 놔두셨다는 手机找到了就可以了。
买个挂的那样的。
목에 거는 걸 하나 사드려야겠네요. 꼬맹이들은 좀 놀다 올라온다 그래서 먼저 가서 주문 좀 할게요. 아래쪽에는 유니클로 그리고 샤오미 전기차가 있네요. 이 집도 맛있는데 오늘 저희가 갈 집은 라오왕입니다. 샤브샤브 집이에요. 好嘞，谢谢。坐下了。 <laughs>
오늘 주문한 탕은 돼지 내장과 닭고기를 함께 끓여 만든 쭈두지 탕입니다. 훠궈탕 끓이면서 올라오는 거품은 걷어내주세요.
몇 해 전부터 유행한 탕이에요. 이렇게 먼저 탕을 먹을 수 있도록 덜어주십니다. 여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샤브샤브 집인데 이 집이 처음 생겼을 때부터 저는 다녔었는데 나중에 점점 한국 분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나더라고요. 여기는 이 하얀 탕 이게 유명합니다. 맛있어요.
여기도 하이디라오처럼 소스는 뷔페식입니다.
소스,
1인당 일정 비용을 내면 반찬과 그리고 과일 같은 걸 추가해서 먹을 수 있어요. 저희가 주문한 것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우리 돌솥밥, 저희 돌솥밥을 비벼주십니다. 네, 여러분 이건 광동식 돌솥밥입니다.
이 가게는 광동식 훠궈집입니다. 그래서 광동식 돌솥밥도 맛볼 수 있어요.
이렇게 비벼주세요.
위에 있는 중국식 햄과 훈제고기를 간장소스와 함께 비벼줍니다. 꽃송이버섯, 두부피, 새우완자, 죽순, 푸주, 배추순이네요. 어머님도 맛나게 잘 드셨어요.
这个是锅巴，那个叫什么饭？
煲仔饭，小朋友喜欢锅巴的，이거 다 누룽지。
소고기는 해물맛 나는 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吃完了，妈妈，去买单，买单买单，妈妈请客。 <laughs> 嗯，哥哥买单，哥哥没带手机。
让他哥买单，他哥说没带手机。
<laughs> 下次我也学会不带手机。 <laughs>
带手机是没用的，要学会先逃跑，
嗯，学会。<laughs> 我先跑。
<laughs> 看谁先溜的。
<laughs> 哎呀，高手，走吧，我们都是高手，先跑了。
这是高手，这是高手。
<laughs> 잘 먹고 갑니다. 서점 잠깐.
쇼핑몰 안에 있는 서점인데 깔끔하죠?
有什么想看的书吗，妈妈？
我不喜欢看。
<laughs> 看喜欢看手机了。 여기는 중국의 서점입니다. 이렇게 뭐 문구 종류나 이런 거 교보처럼 약간 액세서리 이런 것도 같이 팔고 있어요. <laughs> 우리 지금 어머님이랑 같이 누워 있는데 방금 어머님한테 지난번 완두콩밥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둘 다 눈물이 나네요. <laughs> 没事，妈妈，不要哭。嗯， <laughs> 你要好好活着，好吧，妈妈啊。
好了，孩子。
嗯。哎，妈妈，明天走了，等我们从韩国回来了，我再去回徐州，好不好？
好嘞，我带你到我们的田里去看看我种的玉米。
嗯，好的。好嘞，你这几天欠我的，你要以玉米要还给我。好<laughs> 的，跟大家说再见，晚安了，拜拜。
好的，再见了，晚安，拜拜了。
<laughs> 哦，坏了，妈妈。
오늘은 어머님께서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시는 날입니다. 기차에서 드시라고 간식?
과일, 옥수수.
妈妈特别有意思。
<laughs> 어머님이 위챗으로 돈 내는 걸 못하셔서 현금만 사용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내려서 택시를 타셔야 되니까 조카가 할 줄 아니까 좀 송금을 해드렸습니다. 妈妈，凡是我给你的钱，你到时候加一个零也要还给我的哈。
哎，哦，行，
这个算的可清楚啊。
啊，你给我，你给我现金。
<laughs> 不管是现金还是微信钱，一定要加一个零收啊！我利息就是高利贷。 <laughs>
行，到时候我给你个零。
给个零，那可不行了，零这个， <laughs> 你看妈妈聪明不聪明？ <laughs> 直接给个零。
对，你说的要零嘛，他就给你加个零。
<laughs> 어머님한테 또 좀 드리고 조카가 지금 방학이라서 어머님 옆에 와서 좀 돌봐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돈 좀 드리고 조카한테 너가 있는 동안 이 돈 다 써라! 라고 임무를 줬습니다. 조카가 이제 고등학교에 올라갑니다. 고등학교 좋은 학교에 합격을 해서 열심히 이제 공부할 겁니다. 휴대폰도 끊고 不玩手机，对吗？
那你平时买买东西怎么办？
平常在学校里面刷饭卡。
哦，刷饭卡。那回来的路上妈妈来接，没有什么那个。
对，是的。
那你周末有没有跟朋友约什么出去玩什么的？
爸妈不让，
爸妈不让， <laughs> 那这多可怜，嗯，
让学习。
嗯，学习，反正你现在的这个努力，到时候，对吧？
对，会出来。
对，好吧。
哦，当然你要给我妈证明，说我在这儿这几天没有什么一直沉迷玩手机什么的。
<laughs> 对。
我妈说我只要一出来就，她说我有网瘾。
没有。
<laughs> 好的，我到时候我跟你妈妈说好吗？
我
那你没有手机，这个只能花现金了嘛？
哦，是的，没事，习惯了。
<laughs> 那只能给你现金了。来，<laughs> 来来来，大大大大给的，可以收。
哦，
自由支配的钱。
对，这是不要告诉你妈妈， <laughs> 妈妈不知道的钱。 <laughs> 感动的哭， <laughs> 然后在后面数一下多少钱，<laughs> 手上摸一摸看到底多厚啊，对不对？
太感动了。哦，
<laughs> 嗯，辛苦了这段时间啊，有什么需要跟大大联系好吗？
啊，
你妈妈不允许有的什么时候需要你可以跟大大说。
哦，谢谢大家。
<laughs> 刚刚你没看到他的这个笑容，是来这里的时候最最开大的这个笑容 <laughs> 笑出来了。哎呦，
管的有点太严了，那么大了，小孩得
啊，
没事没事，
给两个零花钱。
没事，他妈妈有他妈妈的这个说法，好吧？
愿意对，愿意
严的也管得那么严，才这个养成这么优秀的孩子，你知道吧，妈妈？
对，
고가도로로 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는 서주 북역입니다. 또 오랜만에 오네요.
别动别动别动，
도착했습니다. 来两瓶水，走吧，再见。
再见。
<laughs>
你从韩国来上学那远吗？
来，
我上徐州，我叫你爸上徐州。
对，这边进。
去吧，妈妈，拜拜，
回去吧，孩子。
拜拜。
拜拜。
行，好，拜拜。
上车给你打电话。
好。
항상 헤어짐은 아쉽지만 저희는 또 만나니까요.
네, 어머님 이렇게 보내드리고 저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내일 한국으로 갈 준비를 할 겁니다. 한국에 다녀와서 또 시댁으로 갈 거니까 곧 또 만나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再见.